진짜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냐면 진짜 좋아요. 어느 정도면 진짜로 너무 좋아요. 시슬리는 겨울이 제철이에요. 꿀고구마처럼. 아이크림은요, 텍스처 자체가 하나의 스펙이에요. 숫자 잘못 읽은 줄 알고 3500배 맞냐 350배 아니냐 했더니 3500배가 농축된 게 맞다라고 하더라고요. 안 썼을 때와 썼을 때가 다르더라고요. 나만 쓰지 말고 남편이랑 같이 써라. 물어보기도 전에 도리도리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 세이영 채널에서는 골드바를 선물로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눈물을 머금고 다시 돌아온 시슬리 마켓, 드디어 여러분께 공지해드립니다. 10월에 시슬리 마켓을 하려고 했다가 못하게 됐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의 문제도 시슬리 코리아의 문제도 아닌 literally 천재지변 같은 일이었다. 올해가 가기 전에는 마켓을 못 가져올 줄 알았어요. 정말 어렵게 12월에 가져왔고요. 너무 다행인 게 시슬리는 겨울이 제철이에요. 꿀고구마처럼. 고인물 세모분들은 제가 시슬리 라이브를 정말 오래 진행한 거를 알고 있을 거예요. 올 초 마켓을 기획했을 때 너가 언젠가 마켓 유치하고 싶은 브랜드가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그게 시슬리였어요. 이렇게 빠르게 나에게 행운이 파우치 하나하나, 사쉐 하나하나 다 골라가지고 라인업을 가져왔습니다. 우리 세모들 워낙 취향이 고급이셔가지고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세모분들을 위해 가지고 잠깐 간략하게 어떤 브랜드냐, 벤츠, BMW, 아우디, 물론 고급차지만 포르쉐, 페라리, 벤틀리, 넘사벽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럭셔리 브랜드 중에서도 최상위 프랑스 브랜드라는 점. 백작 가문에서 만들었어요. 성함이 너무 어려워. 위베르 도르나노. 네? <laughs> 위베르 도르나노님께서 만들었고 그 여사님께서 가업을 잇고 있고 가족 기업입니다. 시슬리가 잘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리자면 phytotherapy를 굉장히 잘합니다. 프랑스어로 식물이란 뜻이에요. 자연의 에센셜한 원료를 가지고 이제 효과적인 화장품을 만드는 걸 정말 잘하는데 껍데기만 프랑스가 아니라 제품의 생산, 관리, 그리고 연구 모두 다 made in 프랑스. 그만큼 그 럭셔리한 무드를 여러분이 느끼실 수가 있는데 단점은 비싸다는 거죠. 역시 세모들을 위해서 제가 최대 혜택으로 가져왔습니다. 메인 옵션 3개, 서브 옵션 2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많은 제품 중에서 제가 오랫동안 써본 제품 중에 골랐다는 거. 중요도 손입니다. 옵션 1번은 랭테그랄 앙띠아주 아이앤 립 콘투어 크림이 되겠습니다. 최세영이 태어나서 가장 잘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딱 하나로 고르자면은 20살 때부터 아이크림을 바른 거예요. 표정 근육을 정말 많이 쓰는 데에 반해서 눈주름이 많이 없다. 사실 행간에서 많이 하기는 해요. 아이크림 근데 진짜 효과 있어? 발라도 모르겠던데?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어쨌든 이제 30대가 돼보니까 한두 달, 반년 썼을 때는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1년이 되고 5년이 되고 10년이 됐잖아요. 저도 이제 주변에 친구들이 있잖아요. 안 썼을 때와 썼을 때가 다르더라고요. 아이크림은 정말 성실하게 꾸준히 쓴 사람한테는 엄청난 시너지를 발하는 아이템이다. 눈은요, 다들 아시겠지만 입만큼이나 가장 많이 쓰는 근육 중에 하나예요. 당연히 피부 중에서도 특수한 관리가 필요한 영역 중에 하나예요. 아이크림이라고 해서 다 똑같고 좋냐?
당연히 아니겠죠. 제가 아이크림을 볼 때 이제 두 가지를 체크를 하는데 첫 번째는 텍스처, 두 번째는 성분. 호불호의 영역도 당연히 있습니다만 아이크림은요, 텍스처 자체가 하나의 스펙이에요. 왜냐면 저처럼 건조하신 분들, 특히나 살성이 저처럼 투명하고 얇고 데미지가 잘 가는 그런 피부를 가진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아이크림이 너무 건조해버리면 안 쓰느니만 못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꿀처럼 찐득한 게 좋냐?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거든요. 너무 무거우면 무거운 무게 때문에 눈가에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건조하진 않고 너무 무겁지는 않으면서 눈가를 지켜줄 수 있는 텍스처를 사용하는 게 정말 좋겠죠. 결과적으로 가장 제 마음에 들었던 게 바로 이 시슬리의 L'Integral Anti-Âge Eye and Lip Contour 크림입니다. 아이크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massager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있었던 게 아니고 아마 시즌 행사로 이걸 드려요 이렇게 했는데 반응이 완전 터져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같이 증정으로 들어가게 됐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쓰던 걸 가져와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 끈적이지는 않지만 단단하고 밀도감이 아주 깊은 텍스처예요. 처음에는 힘있게 발라주면서 싹 스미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나중에 되면은 velvety하게 마무리되는 매력도 있어요. 바르고 나서 생활하실 때도 불편하지가 않겠죠. 사용 방법은 의외로 massager를 먼저 사용을 해야 합니다. 리뷰 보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이 massager로 푹 해가지고 돌돌돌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렇게 하시면은 너무 빨리 쓰실 텐데요. 처음에 눈가 전체를 마사지를 해주시고 풀어지면서 순환이 되면은 약지 손가락으로 발라주시면 되고 여기만 바르면 당신은 하수, 그다음 눈두덩이 전체를 발라주세요. 여기 미간이랑 인중, 울대 있는 데를 이 경계 이런 데까지 얼굴 전체의 시너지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성분이야 말해 뭐해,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걸 발라라. anti puffiness와 안티 다크서클에 효과적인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페르시안 아카시아 추출물, 린데라 추출물, 효모와 콩 단백질 복합체가 세포의 turnover 주기에 관장을 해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두 달 사용을 해보니까 눈꺼풀 처짐 개선 효과가 평균 4.5%. 이게 제가 잘못 본 줄 알았는데 아이 백 감소가 되게 드라마틱했어요. 마이너스 49%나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나이 먹을수록 고민이라서 부모님 선물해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저는 추천드립니다. 시슬리 하면은 다들 아시는 에밀시옹 에콜로지크. 뭐 저도 당연히 너무 좋아하지만 가장 사랑을 받는 아이템이 뭐냐 하면은 요거기는 해요. 전 세계적으로 5초에 한 병씩 팔리는 어마어마한 스테디셀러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오히려 썼을 때의 반응은 무난한데 생각보다 막 엄청 별다를 게 없는데 쓰면 쓸수록 중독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감히 말씀드리지만 사계절 내내 피부 타입에도 상관이 없이 쓸 수가 있어요. 이 로션의 가장 큰 장점은 피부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자생력과 면역력을 올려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유수분 밸런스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잡아줘요. 예전엔 피부를 말했을 때 진피와 표피로만 말을 했다면 지금 같은 시대에는 그 위에 마이크로바이옴까지를 우리 전체 피부 구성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마이크로바이옴에서 유익균이 유해균보다 조금 더 득세해서 피부의 컨디션을 좋게 해줄 수 있게 조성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던 그 포인트가 뭐냐면 이 formula로 40년 동안 한 번도 리뉴얼 된 적이 없어요. 굉장히 최근에 리뉴얼이 됐어요. 근데 왜 리뉴얼이 됐냐? 안에 있는 성분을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향과 텍스처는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에센스의 기능을 굉장히 편한 로션의 텍스처 안에 담았다. 로션만이 줄 수 있는 텍스처라고 해야 되나? 엄청 편안하고 맨들맨들한데 흡수도 잘 되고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맡아보시라. 그 카메라 흔들리잖아요, 선생님. 남자분들이 정말 좋아해요. 전 남친이 다른 거는 다 안 써도 얘는 엄청 듬뿍듬뿍 쓰는 거예요. 나만 쓰지 말고 남편이랑 같이 써라. 물어보기도 전에 도리도리 하지 마시고요. 센텔라 아시아티카가 3,500배가 고농축됐다고 합니다. 새롭게 발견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성분들도 들어가 있고요. 숫자 잘못 읽은 줄 알고 3,500배 맞냐, 350배 아니냐 했더니 3,500배가 농축된 게 맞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제가 평소에 안 다루던 식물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해왔답니다. AQ 에멀전도 좋다고 했고 그것도 로션인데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나요? 딱 비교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미숑 에콜로지크는요, 사계절 내내 모든 피부 타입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피부의 전체적인 바이오리듬을 up시켜주는 면역력과 자생력을 키워주는 아이템이다. AQ 에멀전 같은 경우에는요, 건성, 악건성인 분들께 계절도 추운 계절, 가을이나 겨울에 조금 더 적극 추천을 드릴게요. 풍부한 보습이 특징이에요. 보습과 광채, 탄력 이런 데 포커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르다. 옵션 3번이지만 사실상 헤어라서 3번인 여러분이 정말 꼭 사야 되는 아이템 프레셔스 케어 오일을 가지고 왔습니다. 스킨케어 얘기하다가 헤어 오일이 왜 나와? 시슬리에서 독자적인 브랜드를 냈어요. 근데 이게 또 기깔나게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냐면 진짜 좋아요. 어느 정도면 진짜로 너무 좋아요. 헤어 오일 중에 제일 좋아하는 영순이 되게 좋다는 헤어 오일을 발라도 이 느낌이 나지는 않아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건조한 악건성의 모발인데 써보시면 아 진짜 좋긴 좋다. 이걸 대체할 제품이 없다. 헤어 오일을 써야 되는데 안 쓰는 이유가 뭐예요? 끈적여서 머리가 떡져서 답답한 느낌 때문에 싫어하잖아요. 진짜 입자감이 너무 좋아요. 거의 실수로 얼굴에 써도 세럼인 줄 알고 쓰실 정도로. 자, 이거를 처음 쓰실 때 무조건 손바닥에 하는데 한번 펌핑할 때마다 정말 쥐똥만큼 나오거든요. 근데 이 쥐똥만큼 나오는 게 맞아요. 한 번 펌핑은 가슴 기준으로 해서 위에 해당하는 분들, 한 번 반, 저처럼 가슴 아래로 내려오는 긴 모발이신 분들은 그렇게 쓰시고요. 젖은 모발에 중요해요. 젖은 모발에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그 다음 이제 말려주면 끝나는 아주 간단한 숲속의 버터라고 하는 shea butter, 그 다음에 passion fruits가 있어서 좀 상큼하고요. 모링가 많이들 알고 계죠? 이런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모발에 윤기와 영양감을 줄 수 있습니다. 쉬페수행 솔레르 브이자주 선크림인데 이 친구의 그 텍스처감이 베이스로 사용했을 때 안 풀리는 제품들 선크림 잘못 바르면 뭉치거든? 그 제형을 좀 풀어줘, 유연하게. 그래서 그게 되게 좋더라고, 나는. 궁합이 되게 좋아가지고 저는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아이유님이랑 이님이 쓴다는 거야, 이거를. 또 냉큼 써봤죠. 그래서 써보니까 역시나 좋았다. 선크림 중에는 그래도 가장 가격대가 낮은 엔트리 제품이어가지고 베이스 겸 선크림 다 썼고 새로운 거 써보고 싶다 하면은 시슬리에서 입문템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SPF도 50 플러스고요. PA도 뽀뿔이라서 최고의 자외선 차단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데이 올리어 올해 초에 입문한 아이템인데 낮 시간에 되게 많은 공해를 받잖아요. 그거를 한 겹 필터처럼 싹 입혀주는 거예요. 피부에 보호막을 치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흡수하는 아이템보다는 한 겹 덮어주는 것 같은 아이템이고요. SPF sun care 지수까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낮에 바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지난번에 시슬리 마켓 합니다! 라고 캘린더에 공지까지 띄웠다가 연기돼가지고 저랑 세영 PD님이랑 정말 많이 속상했어요. 하지만 가장 쓰기 좋은 계절에 좋은 혜택으로 마켓을 가져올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다행이다. 하단에 날짜 참고하셔가지고 3일 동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